구본철입니다. 최근에 어느 어, 유튜브를 봤는데 어, 지금 어, 보수주의자들의 상태를 사상적 보수주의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 그의 말은 약간 아, 틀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보수주의자는 사실은 사상적인 기반이 없죠. 사실 우리가 어, 보편적으로 우리가 살아오는 어, 일반적인 상태들, 즉 어, 내가 번 돈은 내가 축적할 수 있고 나의 재산을 어, 인정하는 사회, 이게 이제 자본주의 사회죠. 이 자본주의 사회는 인류가 시작되면서 시작되어 온 어, 상태입니다. 왕조 시대가 되면서, 전제 군주 시대가 되면서 어, 국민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은 어, 왕의 것이고 또 왕이 하사하면서 임시로 어, 자신들이 사용하는 그런 상태 이외에 대부분의 재산은 사실은 어, 자기 것으로 어, 이제 매매하고 또 어, 상속하는 그런 이제 수단으로 이제 가장 핵심적인 요소였죠. 사실은 이 재산권을 기준으로 우리가 전제주의다 또는 뭐 사회주의다, 어, 자본주의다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사실상 우리가 일제시대에도 개인의 재산을 인정했습니다. 어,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일제시대에도 자본주의였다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자본주의다 뭐다 이런 사상적 용어들은 이미 이, 그 좌파의 거두인 마르크스가 만들어낸 이론이죠. 자기의 이론, 어, 즉 사회주의를 어, 이제 부각시키기 위해서는 결국은 어, 그 사회주의와 어, 상대적인 그 상태, 현재 상태죠. 그 당시로 말하면 그 당시를 정의할 필요가 있었고, 그래서 마르크스는 그것을 자본주의다 이렇게 정의를 했던 것입니다. 근데 자본주의는 예나 지금이나 인간의 본성에 근거한 것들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본능주의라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보수주의, 즉, 어, 이 저희 말의 좌파가 얘기하는 진보와 상대되는 개념으로서의 보수는 사실은 보수와 상대적인 개념은 자유주의죠.
이 자유주의와 상대되는 개념이 보수주의인데 대한민국은 어쩐 일인지 마치 이 진보주의, 즉 어, 사회주의의 관점에서 대한민국의 체제를 인정하지 아니하고 북한과의 여러 가지 그 긍정적인 관계를 어, 이 지지하는 그룹, 이것들을 다 진보주의라고 말하면서 마치 자신들이야말로 사회적인 진보의 어, 중심인 양 이제 착각하고 있으면서 개념을 그렇게 정리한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사실은 이 보수주의는 아, 일반적인 사람들을 다 보수주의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뭐 보수주의라고 개혁과 혁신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개혁과 혁신이 필요 없는 부분이라고 판단되는 것은 그저 이어가는 것이죠. 우리가 전통과 습관에 좋은 것들은 이어가는 것처럼 말이죠. 그렇다고 만일에 우리가 정립한 이 개인의 재산 축적 권리, 이런 것들을 전통이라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만일에 이걸 혁신의 대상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사회주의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런 차원에서 사실은 이 본능적 보수주의는 인간의 본성에 기반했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수주의와 대비되는 뭐 우리가 진보주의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은 상당히 이념적이죠. 어, 그 이념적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근간이 되는 것이 바로 주사파의 에, 이제 개념이고요. 북한을 바라보는 관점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북한과 연계되어 있는 중국과 러시아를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사실은 북한은 어쨌든 이 대한민국의 생명과 재산을 노리는 적임에도 불구하고 적을 바라보는 관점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런 상태를 대한민국의 불행이라면 불행이죠. 말하자면 우리가 이, 어, 만일 좌파가 정말 득세를 해서 득세를 한다는 관점은 이 보수 우파가 정말로 엉터리로 정치를 해서 대다수 국민의 신뢰를 잃는 상태, 이것이 지난번에 그 문재인 때 총선이고 대선이고 그 후에 치러진 총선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상태가 몇 번이고 지속이 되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어, 보수주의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피폐해지고 그야말로 북한과 연방제를 추구하는 일부 극좌들의 주도에 의해서 대한민국의 진로가 왜곡될 수 있는 상황이 충분히 있습니다.
이 거대한 역사의 흐름은 민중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목숨을 걸고 그 투쟁하는 자, 극우든 극좌든 이 소수의 사람들에 의해서 좌지우지된다는 걸 우리가 역사에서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어 지금 대한민국은 위기 상태다. 까딱 잘못했다가는 이재명이나 또 다른 문재인과 같은 저 극좌가 나타나서 대한민국의 진로 뿐만 아니라 어 발전을 가로막는 또는 피폐시키는 그냥 그 원흉이 될 수 있겠다. 그런 상태를 또 우리가 가질 수 있겠다. 이런 관점에서 어 보수우파, 즉 어 본능적 보수우파들은 이제 점차로 사상적 보수주의로 변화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그래서 어 사실은 사상적 보수주의를 일깨우기 위하여 또는 교육시키기 위한 노력의 창구로서 아주 충분한 역할을 다 하고 있습니다. 이 구본철이는 내년 사월 십일 총선을 목표로 뛰고 있는 정치 후보자입니다. 제가 어 이제 보수주의 관점에서, 사상적 보수주의 관점에서 공부를 하고 저 나름대로 정리를 하면서 과연 이 대한민국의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본능적 보수주의자들을 그야말로 대한민국 발전의 원동력으로, 기반으로 어 이제 어 동반자로서 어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핵심적인 공약이 필요할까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이 삼 플러스 일 공약입니다. 구본철이는 내년 사월 십일 총선을 대비로 이 공약을 만들었고, 이 공약은 굳이 우리 지역에, 즉 중구, 강화군, 옹진군의 공약일 뿐만 아니고 인천시 전체의 공약으로서 당연히 국회의원이라면은 그 자기 지역의 그 소소한 공약이 아니라 적어도 자기 지역을 포함하고 있는 광역 단위를 을, 의 이익을 바라보고 하는 그런 정치적인 공약을 만들어내는 그런 사람 정도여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내년 시월, 사월 십일 총선을 목표로 뛰고 있습니다. 지금은 선거 운동할 수 있는 기간이고요. 말로는 얼마든지 가가호호도 아니라 상점을 찾아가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구본철이가 말씀드린 삼 플러스 일 정책은 이념적인 정책도 아니죠. 굳이 이념적인 정책이라고 또 말씀드리면 경제민주화의 아주 핵심적인 요소가 아니겠나. 김종인 선생이 자신이 경제민주화라고 말은 했지만 그것이 무엇인지 실천 방법에 있어서는 뭐 두드러진 그 대책이나 방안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재벌을 뭐 억누르는 정도죠. 그러면 재벌을 억누르는 때에 그 방법을 우리 시민들과 어떻게 이익을 공유할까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자세하게 생각을 못했습니다. 뭐 한계가 있는 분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경제민주화가 참 좋은 말인데 이 문제를 어떻게 실천할 것이냐는 관점에서 굉장히 고민을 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 세 가지 계획이 바로 이것을 실천하는 헌법의 정신이 아니겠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헌법의 정신, 물론 경제 자유화도 있고 경제 민주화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조화가 바로 대한민국의 본능적 보수가 아니라 이제 사상적 보수가 중심이 될 수 있는 그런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기본 요소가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